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좀 그렇지 않습니까? 문재인 내외, 문재인 부부 세계 곳곳을 다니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4월 10일이었죠. 한미정상회의 참석을 위해서 부부 모두 미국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워싱턴 DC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서 한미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때 실무회담이었습니다. 그런데 김정숙 여사 동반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초청했기 때문에 간 것 같습니다. 실무회담이었습니다. 1박 3일간의 그런 실무회담. 그런데 한미정상회담 이번에도 역시 실패로 그렇게 귀결이 된다고 각 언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귀국을 했죠. 그런데 며칠 며칠 되지 않아서 또 해외 순방에 나섰습니다. 4월 16일입니다. 4월 16일 중앙아시아 3개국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지금 투르크메니스탄에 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방문하는 나라 모두 뒤에 스탄이 붙어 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여러분이 아실 것은 뒤에 스탄이 붙은 나라는 모두 이슬람 국가입니다. 이슬람 국가 뒤편에는 모두 스탄이 붙어 있습니다. 가장 쉽게 사례를 볼 수 있는 나라가 파키스탄입니다. 또 아프가니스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탄은 뒤에 붙어 있으면 이슬람 국가다. 그리고 이들 나라는 모두 국기에 초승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달이 있고 또 별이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는 특징이 초승달과 그리고 별입니다. 이번에 첫 방문하는 투르크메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이라고 하니까 터키 민족이 투르크 민족 아닙니까? 이전에 터키는 굉장히 센 나라였습니다. 투르크 군인 100만 군인이 짝짝짝 행진을 하면 그 자리는 풀이 더 이상 자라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터키 군대는 강했습니다. 바로 인접한 그런 나라죠. 또 이 나라는 아프가니스탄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석유가 많이 나고 그리고 천연가스가 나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북한과 상당히 관계가 밀접하다고 그러죠. 지금 세계 여러 나라에서 제재를 하고 있지만 이 나라는 북한에 석유를 수출한다. 그런 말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 수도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시기바트라고 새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을 보면 구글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금 베르디 무하메도프 대통령, 이름도 굉장히 길고 어렵습니다. 이런 나라 대통령. 그런데 이전에는 그 앞전 대통령 굉장히 독재 국가였다고 합니다. 중앙아시아의 바로 북한, 그렇게 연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하베도프 대통령, 조금 이전 대통령보다 나아졌다고 하지만 역시 독재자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기가 경마대에 출전한 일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경마대에서 낙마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을 찍은 그런 관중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관중들을 상대로 모두 전화기라든지 카메라를 압수를 했는데 이 사진이 그대로 전 세계에 노출되면서 망신을 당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통제를 강화한다면서 국민들로부터 돈을 걷어서 황금동상, 자신의 황금동상을 세우기도 했고, 그리고 또 자기 일대기를 의무교육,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일대기를 모든 투르크메니스탄 학생들이 알아야 한다. 이렇게 해서 의무교육을 시켰다. 마치 김일성이라든지 김정일 그런 모습을 보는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자국민들의 해외여행은 통제를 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른 곳에 나갈 수 없다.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외국인 학자들이 투르크메니스탄에서 활동하는 것도 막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굉장히 통제가 많은 나라. 그리고 어떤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여기에 입국하는 대학 졸업 이상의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고도 합니다. 이전에 제가 한 여행 전문가가 이 투르크메니스탄에서 기행한 그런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이상합니다. 통제도 많고 그리고 기행도 많고 그리고 외국인에 대해서 감시가 많은 나라. 여기에서 만일 여행을 하면 가이드로 참가하는 사람이 여행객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를 하고 또 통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론 상황도 굉장히 열악합니다. 180개 나라를 상대로 조사를 해보니 이 투르크메니스탄은 세계 180개 나라 가운데 178위. 정말 엄청나게 언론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177위는 시리아고, 그리고 179위가 북한이라고 그러는데 180위가 에리트리아라는 나라가 있는 모양입니다. 이 나라가 179등이 됐다가 북한이 다시 180등이 됐다가 그런 상황인데 지금 북한이 180등으로 제일 언론 상태가 좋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깨끗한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차 색깔은 모두 흰색으로 그렇게 통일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차도 검은색 이런 차도 강제로 국가에서 압수를 해서 하얀색으로 도색을 시킨 후에 다시 되돌려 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문재인이 이 나라를 방문할 때 검은색 승용차가 아니고 흰색 승용차를 탔다는 보도를 본 적이 있는데, 이것도 아마 이 이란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에서 사업하기라는 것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언론상도 좋지 않고 또 부패도 그렇게 심하고 치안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문재인이 투르크메니스탄을 시작으로 이 중앙아시아 세 나라를 방문했는지 저는 좀 의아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석유도 있고 천연가스도 있고 이러지만 이 세 나라 모두 내륙에 있습니다. 바로 아프가니스탄 인접하고 또 러시아 쪽에 인접하고 그래서 바다가 옆에 없습니다. 그래서 배가 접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천연가스라든지 그리고 석유를 만일 우리나라로 가져오려고 한다면 굉장히 수송비가 많이 들죠. 철도라든지 그리고 비행기를 이용해야 하는데 비행기를 이용해서 제대로 물류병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런 중앙아시아 세 나라를 방문한다고 말하는 것은 좀 믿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어서 문재인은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조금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우즈베키스탄에서 우리나라에 시집온 그런 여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우즈베키스탄은 정말 미인들이 좀 많죠. 그래서 우리 한국 남성들과 우즈베키스탄 여성과 함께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는 그런 사람들도 좀 봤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도 역시 부패는 굉장히 좀 심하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이 나라 대학의 정치학과가 개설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치학과가 개설되면 정치에 관해서 여러 가지 공부도 나오고 세계 여러 나라 또 정치 비교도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이 나라가 워낙 또 독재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정치학과를 폐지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은 상당히 많이 서방화, 그리고 이 나라가 그래도 중앙아시아 세 나라 가운데서는 밤에 출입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지금 대통령은 사브카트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라고 하는데 역시 또 이름이 좀 어렵죠. 그리고 이제 경찰 국가체제를 약화시키고 자유경제체제를 좀 도입하려고 그렇게 힘쓰는 나라. 그래서 최근에 북한과 관계도 단절을 시켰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일 그래도 좀 안심하고 갈 수 있는 나라가 우즈베키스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나라가 카자흐스탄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역시 이 나라도 굉장히 부패가 심한 나라. 세관에서 입국자들이 입국할 경우에 뒷목을 잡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빼먹겠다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현지인과 동행하지 않을 경우에 거리의 경찰이 온갖 트집을 잡아서 좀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래서 여행하기도 조금 힘든 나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소규모 중소기업들이 이제 사업에 진출했다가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도 역시 부패, 그리고 치안 불안, 이런 나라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부패 인식 지수가 세계 177개 나라 가운데서 140등이라고 합니다. 많이 낮죠. 여전히 부패가 심하고 치안이 불안하고 그런 불안한 나라입니다. 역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런 나라를 가보면 현지 치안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이슬람 쪽 나라들은 그런 경향이 좀 많은 느낌이 납니다. 그렇지만 이 나라가 부패가 심하지만 중앙아시아에서는 그래도 좀 나은 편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우리 한국인과 비슷하게 생긴 그런 얼굴들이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고려인은 아니고 여기에 토착적으로 생겨난 그런 인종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은 아시는 것처럼 우리 홍범도 장군이 활동을 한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다. 문재인이 이제 이 나라에 가서 3.1절 등등 100주년을 맞이하고 이래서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송환하겠다 이런 마음도 있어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중앙아시아 3개국 우즈베키스탄 외에는 모두 두 나라가 북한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북한에 뭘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세계에서 여러 가지 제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우회 방향을 찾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들 나라는 모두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의 말을 좀 안 듣는 나라, 그런 나라들이 대부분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외에는. 그래서 지금 북한 김정은은 문재인에게 뭐 오지랖이 뭐 넓게 중재자 그리고 촉진자 행세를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좀 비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도 좀 있긴 하겠지만 이것은 뭐 중앙아시아 세계 나라를 방문하겠다고 미리 미리 이제 서로서로 국가 간에 예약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때문에 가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북한을 조금 도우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전국적으로 왜 문재인이 미국 순방을 마치고 피곤한 상태에서 또 중앙아시아 세 나라를 방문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큰 도움도 되지 않고 실제 우리랑 거리도 멉니다. 그리고 바닷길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고 만일 여기에서 서로 수출 물량을 하고 수입을 하려고 그러면 물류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이런 나라에 왜 구태여 7박 8일간 긴 시간 동안 이 나라를 순방하는 것인지 조금 의문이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르죠. 또 이런 나라 관광하기는 좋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가기가 어려운 나라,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또 가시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조금 의아한 느낌이 납니다. 오늘은 문재인 내외가 중앙아시아 세계 나라, 이름도 말하기 어려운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이 세 나라 방문과 관련해서 여러분께 재밌는 이야기, 그 나라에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 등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